번 카드입니다. 맵전장 투혼이고요. 잠깐만, 잘 됐나? 아, 됐다. 자, 사주 히디 팀팸 연합리그가 야, 이제는 거의 뭐 막바지에 다다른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어, 이번 주차 끝나면은 이제는 단 이 주밖에 여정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이후에 본선, 사 강 본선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간 사 강을 제외한 모든 예선전 경기가 모두 끝납니다. 오늘부로 말이죠. 총 여, 원래는 여, 예, 히디 팀팸 연합리그가 맨 처음부터 이렇게까지 순탄하게 진행된 것은 아닙니다. 어, 시작하기 전부터 굉장히 큰 우여곡절이 있었죠. 팀 연합을 구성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이제 일정을 조정하는 것, 무엇보다 이제 뭐 진행 방식적 측면에서 예, 뭐 이제 유저분들 그리고 팀팸 관계자분들의 불만이 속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그 어, 의견 하나하나에 최대한, 최대한 심혈을 귀, 어, 귀 기울이다 보니까 이게 좀 진행이 더디고 어, 초반에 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자, 그래도 이렇게까지 어, 매끄러운 그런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은 에, 그래도 어, 그 나머지 팀팸들의 그런 적극적인 그런 참가가 있지 않나 하는, 참가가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런 만큼 뭐 물론 여섯 개 팀입니다만 각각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분리해본다면 열두 개 팀이죠. 이 열두 개 팀 팬들에게 저는 개인적으로 감사의 말씀, 그리고 어, 가장 골머리를 아는 우리 히디 형님께 어, 좀 위로와 격려의 박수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 네, 뭐 이거 끝난 거는 아닌데, 끝난 건 아닌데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바로 그래서 주최자가 머리가 깨져. 예, 주최자가 진짜로, 그러니까 뭐 비제이가 해설하는 거 그거는 그거는 비제이 개인 역량에 따라서 어, 갈리는데, 뭐 나 같은 사람은 솔직히 해설을 잘하기보다는 어쨌든간 좀 나름 이제는 베테랑으로 좀 칭호를 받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나는 자리매김을 했으니까 해설하는 거는 그닥 어렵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일정을 조정하는 것이라든지 뭐 클랜을 어 그 뭐 한 어느 한 연합팀을 구성을 하고 그것을 뭐 초청하는 그런 과정이 그게 더 어렵지. 아무튼간 그런 점 때문에 히디 형님께 다시 한번 위로와 격려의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팀팬 관계자분들께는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좀 뜬금없는 그런 얘기입니다만, 자, 어쨌든 자, 일단은 고종완 선수가 barrack 더블의 순탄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빠르게 원서치가 됐고, 예. 여기서 박정훈 선수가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아, 우리 꼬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그래서 박정훈 선수가 어, 저글링 소수 찍고 드론 펌프질만 어, 무한반복 해준다는 거를 지금 당분간 알았기 때문에 마린 푸시 가봤죠. 자, 그리고 저글링으로 지금 이 마린의 움직임을 봤기 때문에 여기서 박정훈 선수도 sunken을 깔던지 아니면은 저글링을 찍던지. 아, 우리 꼬미님께서 별풍선 백 개 선물, 당신은 내 마음을 백 점, 백 개 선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 안 쏘셔도 돼요. 아, 꼬미님 그만 쏘세요. 예, 안 쏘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자, 일단은 테란이 준비하고 있는 거. 아, 우리 꼬미님께서 또 별풍선 백 개 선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 꼬미님 그만 쏘세요. 예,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요. 어, 쏘면 안, 쏘면 쏘지 마요. 진짜. 진짜 쏘지 마. 네. 아니, 안 가도 돼요. 아니, 내가 진짜 별풍선 바라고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안 가도 됩니다. 아니, 안 가, 안 가셔도 돼요. 제가 꼬미님 방송에 쏜 거는 진짜 제가 그 꼬미님 열혈 팬이라서 그런 거고, 예, 안 가셔도 돼요. 예, 저는 받을 클래스가 못 돼가지고. 자, 일단, 예, 해설하겠습니다. 예, 종건이 형 안녕하시고요. 테란이 플레이해주고 있는 거는 two barrack 이후에 선악화죠. 선악화가 뭐 거의 정통적인 그런 빌드인데, 이 선악화를 가게 된다면은 가장 큰 장점은 뮤탈리스크에 매우 맞춤되어 있는 능한 그런 체제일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서로 간의 러시거리가 가까울 경우 한번 러시 타이밍도 한번 은근슬쩍 잡아볼 수도 있는 그런 빌드죠. 굳이 뭐 이 뭐 한 십 마린 two medic의 이 러시 타이밍으로서 적에게 심대한 데미지를 입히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걸로써 sunken에 깔게, 너 sunken 깔아라 시위를 하는 겁니다. 그냥 액션만 취하고 실질적으로 들어가지는 않는, 그게 바로 테란의 진짜 전략이고요. 이러면서 테란은 이후에 어, 봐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어, 여기서 엔지니어링 베이까지는 맞습니다만 여기서 barrack을 두 개 더 추가를 할지 아니면은 이후에 바로 팩토리를 빠르게 올려주면서 삼 탱크 원 vessel의 매우 이른 타이밍을 어, 잡아줄지 어, 그 부분을 봐줘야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저그의 플레이 박정훈 선수는요, 지금 자, 결국에는 sunken colony를 깔게 됐는데, 이러면은 테란이 어, 씩 웃으면서 미소를 어, 이번에 미소를 머금고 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쨌든간 어, sunken의 자원 투자를 하게 만든 그 자체만으로서 테란이 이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저렇게 sunken을 깔아버리면은 결국 저그는 mutalisk가 바로 어, 한 부대 가까이 못 찍혔는데 어 찍혔네요. 어쨌든간 삼가스 타이밍 자체가 좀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그 자체만으로 어쨌든간 어, 쓸데없는 자원 낭비를 시킨 그 자체만으로서 이건 테란이 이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테란은 앞서 제가 말씀드린 그런 플레이 중에 후자의 빌드를 선택합니다. four barracks가 전자였다면은 후자라면은 여기서 팩토리 이후에 starport를 빠르게 건설을 해주면서 일은 삼탱크 one vessel 타이밍을 잡아주는 그런 플레이. 그 플레이 장점이라면은 진짜 빠르게 타이밍, 어, 러시 타이밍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만, 그에 상반되는 치명적인 단점이라면은 barrack 숫자가 적기 때문에 마린 메딕 관리를 못하는, 마린 메딕 관리를 소홀하게 하는 그런 순간에는 한순간에 게임이 저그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기울기 자체를 어, 본인적으로 당기기 위해선요, 어, 테란으로서는 마린 메딕 관리가 여러모로 절실하다는, 절실히 요구되는 그런 바예요. 자, 박정훈 선수는 아직까지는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테란이 어, 지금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 없다면요, 어느 정도는 눈치를 채야 돼요. 그리고 마린 메딕 숫자, 마린 소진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정도의 마린 메딕 수밖에 없다는 거 안다면은 지금 테란이 two barrack 선악화라는 거를 충분히 알아야 됩니다. 아, two barrack 선악화 이후에 바로 팩토리를 빠르게 올려주는 그런 플레이라는 거를 지키 짐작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센터로 진출을 하는데 이거는 또 너무 무리해서 진출을 해서는 안 돼요. 이 저그의 다수의 발업 저글링과 이 mutalisk에 포진되는, 합류되는 이 공격이 싸먹힐 수가 있거든요. 아, 아 어떻게 말 떨어지기 무섭게 그런 플레이가 나옵니까? 그만큼 박정훈 선수가 어 그만큼 시나리오와 각본을 잘 짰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 반대로 고종완 선수가 좀 성급하지 않았나, 너무 무리하게 성급하게 진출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two barrack 이후에 바로 빠른 테크 트리, 그러니까 빨리 타이밍을 잡아주는 그런, 그런 플레이였다면은 그 진출을 해서는 안 되는데 괜히 진출하다가 저그의 이 다수의 발업 저글링과 mutalisk에 의해서 싸먹히는 그런 구도가 조성이 되었고요.
자, 저그는요 지금 아, 일단 발키리, 테란 지금 발키리인 것 같거든요. 어, 소위 말하는 그 bionic 플레이인데, 야, 이거는 scourge만 뽑으면 충분히 대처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적에게 무서운 거는 이 한타입니다. 럴커가 확보되기 이전에 그 한타인데, 아, 럴커도 나왔어요. 이러면은 뮤타를 굳이 소, 소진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lurker 장벽을 둘러주고 이후에 무난하게 defiler까지만 확보를 해주면 되는 입장이에요. 반대로 테란으로서는 물론 bionic 이후에 렘의 운영이 불가능하다는 건 아닌데, 어, 어쨌든간 그 한 타이밍 공격으로서 뭔가 좀 적에게 자원 피해를 주거나 뭔가 득을 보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뭐 그러기도 쉽지가 않고요. 이미 럴커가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어, 테란으로서는, 아, 저그로서는 별반 무리가 없기, 없이 어, 무난하게 후반 운영을 꾸며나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발키리가 안되자 이후에 뭐 facility 건설해주면서 한 삼 탱크 one vessel 혹은 뭐 사 탱크 one vessel 이런 거를 준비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런 건 좋아요. 이런 건 좋은데 지금은 병력 줄인다고 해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저그의 저그의 초중반까지 활약할 수 있는 유닛이 뮤탈이라면은 중후반부터 활약할 수 있는 유닛은 바로 럴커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 그렇죠. 이 dropship 좋아요. 자, 이게 아직 canal이 안 뚫렸고, canal이 안 뚫렸기 때문에 아직까지 다섯 시 쪽의 수비 라인이 그렇게까지 탄탄하지만은 못하거든요. 자, 그 빈틈을 공략해주는 이 고종완 선수의 맹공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플레이가 이제서야 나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defiler 확보되기 전인 저그거든요. 예, 이 lurker 제압하고, 예, 이거 재차 dropship은 못 오겠습니다만 어쨌든간 이걸로써 더 피해 줄 수 있는 입장이에요. canal이 안 뚫렸기 때문에. 자, 저그 병력 돌리고요. 이걸로는 적의 허리를 잘라줘야 돼. 아, 자, 고종완 선수, 자, 좀 집중을 해야죠. 자, 이러면서 고종완 선수는 자, 트리플 멀티까지 일단 준비를 해주고 있는데 어쨌든간 막혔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추가 합류되는 병력마저도, 그러니까 허리를 끊어주려던 병력마저도 잡혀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이 맘에와 vessel 탱크의 이 바카닉 부대 한방 자체가 그렇게까지 어 매우 위력이 강하지는 않거든요. 게다가 이제는 defiler mound까지도 어, 건설된 그런 저그인지라서 포카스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도 예, 이제는 별반 무리가 없고요.
자, 테란은 한방 덩어리 자체는 매우 세기는 한데 문제는 defiler 나오면은 결국에는 수비가 되는 그런 병력이고, 테란은 이 병력으로 아 vessel마저도 잘리는 그런 참혹한 실수를 합니다. 에, vessel이라도 확보를 지켜놨어야 되는데 vessel을 지키면서 이 조이기 라인이 형성되고 유지가 되는 그런 가운데 미네랄 멀티 이후에 연계적으로 들어가는 열두 시 쓰리가스 멀티, 어, 이런 운영 파해법으로서 이후에 late mechanic으로 전환을 해줘야 되는데, 자, vessel이 잘려버림으로써 어, detecting 기득을 손실해버렸고요. 자, vessel 또다시 한번 왔습니다. 근데 또 vessel 이거 잘리면은 안 돼요. 이제 더 이상의 추가 vessel 피해가 발생해서는 안 되고요. 자, 테란은 병력 슬슬 빼주면서 어쨌든간 이 조이기 라인이 절대로 돌파가 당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vessel 관리도 무엇보다 어, 절실히 잘해줘야 되는 입장이고요. 일곱 시에 또 하나 멀티 추가해줍니다, 일단. 근데 아 이런 식으로 병력 뚫려버리면 안 돼요. 수비 라인은 견고하게 갖춰주면서 적의 병력 진출마저 어 이제 무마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루트라든지 동선, 어 그런 부분들을 이 테란의 막강한 한타로서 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vulture와 마인이 확보되기 이전에 뭐 센터에 마인이 매설되고 그리고 다수의 vulture가 포진되기 이전까지는 결국 그 바카닉 부대 한 방으로 적의 어, 모든 루트 자체를, 모든 동선 자체를 어, 무방비시키면서 본인은 어, 자원 싸움에서 안 밀리는 그런 구도를 맞춰나가기 위해 멀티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멀티가 안정화되기가 쉽지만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박정훈 선수의 상황이 전반적으로 좋다고 해석할 수가 있겠고요. 자, 테란으로서는 어떻게든 어, 버티는 것만이 답입니다. 어, 버텨주면서 이후에 보다 더 많은 확장, command center, 자 그리고 메카닉의 up 좋은 그런 부분을 따라서 어떻게든 후반 운영으로서 만회를 해야 되는 고종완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박정훈 선수는 이 유리함 굳혀나가기 위해서 음 이제 더 이상의 추가 견제 받지 않은 그런 선에서 어, 업그레이드만 꾸준히 해주고 그리고 한 오 분가량 이따쯤에 이제 불어 나오는 그런 울트라리스크로서 본인이 센터 주도권을 다시 어, 되찾으면 됩니다. 자, 자 일단 테란